안구건조가 있습니다. 눈이 너무 건조하고 뻑뻑하고 이물감이 있고 눈이 따갑고 열감이 있고 또 심하면 건성각막염, 또 건성결막염의 원인이 됩니다. 건성각막염은 각막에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각막 혼탁이 되면서 또 각막 이식을 하거나 또 각막 손상으로 인한 시력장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안구건조에 좋은 첫 번째 방법, 눈이 건조하고 뻑뻑한 것은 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 마이봄샘 위에 삼사십 개의 마이봄샘, 밑에 이삼십 개의 마이봄샘이라는 기름샘에서 피지가 분비가 잘 안 될 때 그것이 첫 번째 한 육십 퍼센트의 원인이 되고, 두 번째 원인은 마이봄샘에서 기름 분비와 함께 눈물샘에서 일 분에 이십 번 깜빡깜빡 하면서 눈물이 짜져야 되는데 수분의 부족이 한 삼십오 퍼센트 원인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첫 번째가 마이봄샘에서 기름샘의 분비 장애, 두 번째 수분의 분비 장애. 분, 어, 그래서, 어, 기름이 잘 분비가 안 되거나 눈물이 잘 분비가 안 될 때 어, 안구건조의 큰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눈 주변의 첫 번째 좋은 방법은 눈가 위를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들어가서 위로, 눈가 위에 마이봄샘을 아래에서 들어가서 위로, 밑에는 손가락을 해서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로, 들어가서 위로, 들어가서 아래로 마이봄샘을 부드럽게 이렇게 눌러주는 거. 들어가서 위로, 위로 마이봄샘을 자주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기름이 엉겨 있거나 기름샘이 분비가 잘 안 되면서 눈다래끼가 잘 생기거나 기름샘이 엉겨서 기름 분비가 잘 안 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 방법 설명하겠습니다.